네, 안녕하세요. 스캘퍼냥입니다. 네, 오늘 스터디방에서 마이님이 또 요청을 주셔가지고 새로운 지표 검증을 좀 해보고 영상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네, 오늘은 15년 3월 27일 오전 10시 37분입니다. 네, 이제 보시면 일단 이게 기본값으로 세팅된 거예요. 기본값으로 세팅이 됐는데 한번 살펴볼까요? 일단 요 지표나 이렇게 마우스 올리면 컬러로 볼 수 있긴 해요. 이제 이 전체적인 쇼바로 컬러로 나오는데 일단 확인을 좀 해보니 복 마감을 하고 진입을 하는 걸로 그렇게 확인이 됩니다. 복 마감하면 이 시그널이 확정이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지금 조금 살펴보면 일단 레버리지를 1분봉, 지금 1분봉 보고 있습니다. 1분봉에서 레버리지를 높게 고배로 뭐 80에서 100배로 썼다고 하면 여기서 진입을 해서 여기까지 뭐 나올 수 있었겠죠. 이게 무조건 너무 신호가 나와서 진입을 하고 숏이 나와서 숏이 떴잖아요. 좀 가니까 여기잖아요. 이쪽으로 하면 여기서 이쪽 이렇게 손실이 납니다. 네, 손실이 날 수 있고요. 여기도 숏 했는데 너무 신호 뜨고 이쪽으로 신호가 바뀌어서 끊어버리면 손실이 납니다. 물론 여기 같은 경우는 진입을 했다가 여기 끝나고 28로 하면 익절이 되죠. 여기는 여기 선에서 시작을 했다가 노선에 신호가 바뀌고 여기 선에서 끝내고 롱으로 들어간다면 여기서 손실이 납니다. 여기서 시작을 했다가 신호가 나오고 여기서 끝내면 수익이 나고요. 네, 조금 더 당겨볼게요.
네, 이렇게 보면 네. 자, 이제 설명 안 하고 바로 끄고 보겠습니다. 여기서 끝나고 네, 이렇게 하고 시작하고로 다음 여기서 끝내버리면 수익. 다음 여기서 보면서 끝나기 때문에 여기 시가예요. 그리고 요 부분에서 숏이 떴는데 여기면 네, 손실이 나죠. 네, 숏 시작하고 네, 롱 뜨자마자 여기서 시가에서 끝내버리면 수익이 나와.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나는 구간이 있고 나지 않는 구간이 있고 네, 생각보다 네, 효율적이지 않습니다. 네, 뭐 보시면 지금 단순히 몇 개로만 참고 몇 개 봤는데 이게 포지션이 이렇게 길게 갈 때는 네, 당연히 먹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횡보하는 구간들, 이런 구간들에서는 수익 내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네, 계속 시그널대로 가면 네, 계속 손실이 네, 생각보다 좀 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일단 설명을 좀 일단 드릴게요. 이 지표는 네, 심플하게 long, short, short, long, short 신호가 뜨는 거예요. 숏 끝나고 저가에서 확정이 되고 다음 숏에 들어가는 거예요. 네, 그리고 옆에 보면 이렇게 보이는데 이거는 쓰기 나름이에요. 지금 보시면 위에 빨간색 있죠. 여기는 숏이고 그러면 여기는 손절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빨간색은 손절선이고요. 네, 지금 이 보고 계신 거는 이 지표의 기본값입니다. 손절선이고, 그리고 여기는 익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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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익절. 네, 이렇게 네, exit를 할 수 있는 타이밍을 조금 알려주긴 하는데 이게 어떻게 보면 뭐 성향의 차이인데 뭐 나는 네, 지금 또 신호가 바뀌었죠. 성향의 차이인데 네, 손절선에 나오면 뭐 당연히 손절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근데 저 확인해 보니까 손절선까지 가는 경우가 잘 없고 그 전에 집 이렇게 신호가 바뀌어가지고 네, 다시 또 포지션을 다르게 진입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네, 지금 보시면 일단 분할로 이거를 네, 하셔도 좋습니다. 좀 보니까 여기서 1호 진입을 하고 했으면 분할로 이 정도 지나가면 체크가 돼요. 여기서 체크가 되면 그때 1차 분할, 여기 뚫으면 2차 분할, 여기 뚫으면 3차 분할. 근데 여기가 뚫릴 가능성은 조금 낮더라고요. 뚫리긴 하던데 뚫리면 좀 더 올라갈 가능성이 높고 그만큼 힘이 세다는 뜻이에요. 네, 일단 조금 지금 보시면 전반적으로 저는 이 지금 요 지표 상태면 네, 70점입니다. 네, 상당히 좀 낮은 점수죠. 70점인데 자, 이거를 이 플레이를 좀 해서 한번 채는 거 조금만 볼게요. 네. 플레이에서 네, 일단 0.5배속으로 보겠습니다. 보시면 네, 여기서 이제 뚫고 올라간 상황인 거예요. 그만큼 힘이 세다고 했죠. 네, 한번 체크해 볼게요. 0.5배속으로 보는 거는 제가 보고 마감하고 신호가 된다는 걸 보여드리는 거예요. 자, 끝나고 보고 마감했자 숏이었어요. 네, 익절을 어느 정도에 잡고 있냐에 따라서 네, 조금 더 점수를 75점보다 조금 더 줄 수는 있겠지만 그렇게 높은 점수를 주기는 힘든 지표라고 보여집니다. 네, 지금 보시면 여기서 바로 들어갔다고 하면 네, 일단은 익절 라인까지는 네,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이 정도에서 올라가는 봉이 좀 길게 올라가는 거 보고 끊었었으면 네, 익절을 할 수 있는 상황이고요. 좀 더 기다리면 네, 또 내려오는 상황이고요. 네, 일단 봉 마감하고 신호 뜬다는 좀 보여드렸으니까 배속을 조금만 올려볼게요. 네, 1배속입니다. 네, 보시면 네, 이렇게 체크가 돼요. 체크가 돼가지고 네, 부분 익절을 하셔도 되고 여기서 마감을 하셔도 돼요. 자, 또 신호가 바뀌었죠. 신호가 바뀌어가 가지고 네, 또 롱으로 가고 있습니다. 네, 근데 또 신호가 바뀌었죠. 이런 식으로 계속 신호가 바뀌면서 네, 하는데 보시면 네, 충분히 이제 뭐 자기가 큰 욕심이 없다고 하면 익절을 할 수 있긴 해요. 큰 욕심이 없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빠져나가는 타이밍을 잘 보셔야 합니다. 그렇게 돼서 이 롱숏대로 그냥 끊어버리는 게 아니라 자신의 익절 라인을 가지고 네, 그렇게 운영을 한다면, 그렇게 하면 네, 정말 익절 라인을 좀 짧게 갖고 간다. 하루에 한 10 이 정도? 10에서 15 사이 정도? 그 정도 가면 한 90점까지 점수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또 바뀌었죠? 네, 이런 식으로 네, 돌아가는 그런 지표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네, 리플레이 그거 네, 제가 이거를 지표를 네, 좀 더 최적화를 시켰습니다. 여기 보면 네, 지금 아주 짧게 짧게 네, 보시면 여기서 보마하면서 여기서 숏이 들어왔는데 진짜 여기서 나오실 수 있는 분이 잘 없죠. 네, 여기 다시 롱으로 올라가는 추세인데 네, 이런 경우는 아주 먹기가 힘듭니다. 네, 이것도 도망하고 여기서 들어갔는데 여기서 나올 수 있는 분이 잘 없죠. 이렇게 짧게 잡으면 상관이 없지만 네, 조금 고레버리지를 쓰지 않고 저레버리지를 쓰는 분들은 네, 조금 네, scalping 하기에는 힘든 구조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완전 초스캘핑보다는 약간 scalping과 단타의 중간 정도로 제가 이 지표를 좀 커스텀을 해서 네, 최저값을 좀 찾았습니다. 네, 최저값 찾은 거 한번 볼게요. 네, 보시면 똑같은 지표입니다. 세팅값만 바뀌었습니다. 네, 보시면 자, 여기서 롱 들어갔는데 네, 여기죠. 롱 들어갔는데 밑으로 떨어지니까 무서울 거예요. 하지만 무서워할 필요 없습니다. 네, 손재수까지 멀었어요. 지금 잘 올라가고 있죠. 그리고 좀 내릴게요. 네, 그래서 마감하고 네, 숏이 여기서 들어갔어요. 그러면 네, 롱 신호가 나온 데서 끊었다고 해도 네, 익절이 되죠. 무조건 아니고 네, 근데 조금 느낌이 좋다, 감이 좋다 하시는 분들은 요쯤에서만 빨리 나와도 네, 꽤 큰 수익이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보면 롱이 떴는데 네, 지금 밑으로 쭉 나오고 있죠. 손실이 날 수밖에 없어요. 네, 이런 노이즈는 어쩔 수가 없어요. 세상에 완벽한 지표가 없다 보니까 그래서 여러 가지 지표를 좀 섞어 써야 되고요. 네, 여기서 숏 신호가 나오고 네, 그래서 롱 신호가 나왔죠. 그러면 이렇게 봤을 때 여기 손실이 나는 구간인데 여기서 적절한 타이밍, 네, 그것도 그렇지만 네, 저희 스터디방 회원분들이라면 이 선이 지지저항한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네, 뚫으려다가 다시 올라왔기 때문에 다시 올라와 추세라고 할 바로 눈치를 챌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들어가도 올라가고 긴 양봉들이 뜨면 요쯤에서 적당히 잘라서 수익을 볼 수 있다는 거죠. 네, 여기서 일단 광고가 뜨네요. 네, 여기도 보시면 네, 여기서 눈으로만 봐도 액절이죠. 네, 여기도 눈으로만 봐도 액절. 네, 그래서 이렇게 짧게 짧게 나오는 거를 지금 최소화 시켰습니다. 최소화를 시켜가지고 네, 그렇게 세팅을 마쳤고요. 지금 보면 롱인데 네, 숏 신호죠. 근데 지금 보시면 여기서 눌려서 내려가면 네, 제가 항상 탈출하라고 말하죠. 네, 이 빨 노란색과 함께 쓰면 괜찮은 지표입니다. 네, 근데 이 숏이 들어갔는데 숏이 들어갔는데 올라가 버리죠. 네, 이런 거는 어쩔 수 없습니다. 열릴 수밖에 없습니다. 네, 이것도 롱인데 네, 내려가 버렸죠. 이것도 잃었습니다. 네, 두 번 잃었죠. 두 번이나 잃었는데 네, 숏. 네, 롱선이랑 롱 신호랑 비슷하지만 감각적으로 이 정도에서 충분히 나올 수 있었을 거라고 보입니다. 그래서 이 지표는 지금 제가 최적으로 세팅값을 찾아낸 거는 이렇게 짧게 짧게 나오는 값들을 최소화를 시키고 이렇게 길게 가는 값들, 네, 길게 가는 값들을 네, 최대한 많이 늘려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네, 승률이 네, 훨씬 잘 나올 수밖에 없고 먹어도 좀 더 많이 먹을 수 있게, 잃어도 최소로 잃을 수 있게, 네, 이런 식으로 지금 일단 세팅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한번 적당히 한번 여기서 다시 리플레이를 한번 해볼까요? 네, 속도는 빠르게 오늘 1배속으로 볼게요. 네, 보시면 네, 너무 쉬웠죠. 생각했을 때는 여기 이 정도에서만 네, 먹고 나와도 충분히 네, 내버리지만 적당히 쓰면 괜찮습니다. 네, 너무 욕심 안 부려도 되고요. 네, 지금 체크가 나왔을 때 빨리 팔아버려도 되는 거고요. 아니면 까지 기다리려면 웬만하면 분할 매도를 하셔도 되고요.
네, 일단 일어나자마자 수익권이라는 사실 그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언제 종료를 하든지 간에 수익권이니까 네, 그게 좋습니다. 이게 선이 딱 좋게 알려줘요. 이 신호 끝나고 네, 바로 들어갈 때, 네, 잘 보시죠. 신호가 끝나고, 아니, 신호가 아니라 부마감 끝나고 신호가 딱 뜨고 다음 시가에서 바로 이 선이 생겨주기 때문에 네, 눈에 보기가 굉장히 편하죠. 그리고 이 박스 안에서 거의 놉니다. 웬만해서는요. 이렇게 길게 추세를 가져갈 수 있다는 거죠. 지금 보시면 여기가 9시 16분이었는데 네, 지금 1시간이 넘도록 지금 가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하면 레버리지를 뭐 엄청 높게 하지 않더라도 네, 충분하고요. 그리고 좀 약간 이 지표 최적화를 해놓고 테스트를 조금 해보니까 네, 생각보다 한 50배 정도 레버리지면 네, 꽤 괜찮았습니다. 네, 신호 뜨고 바로 시가에서 선이 생겨주죠. 네, 50배 레버리지 정도면 네, 충분히 네, 정말 거의 안 당하고 네, 할 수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거의 100배 밑으로는 잘 안 씁니다. 가끔 가끔 쓰는데 네, 그렇게 하고 네, 분할 매수 매도도 좋습니다. 근데 이거는 분할로 들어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들어갈 때는 한 번에 들어가지만 네, 팔 때는 분할로 파는 게 좋긴 해요. 좋긴 한데 적당하게 여기서 나는 욕심 안 부리겠다면 여기서 다 팔아버리고 다음 신호를 기다리면 그것도 참 좋은 방법입니다. 네, 항상 제가 말하지만 너무 욕심 부리지 마세요. 이 코인 쪽은 365일 24시간 네, 항상 돌아가기 때문에 너무 욕심을 안 부리면 네, 충분히 네, 이득 많이 보일 수 있고요. 네, 두 번째까지 통과했죠. 네, 이런 식으로 최소화를 좀 시키고 있습니다. 노이즈가 나오는 그러한 지표들이 많다 보니까 최소화를 시키고 있고, 이 지표 하나만 봐서 무조건 하시면 안 돼요. 최소 두세 개 정도는 보시는 게 좋고요. 여기도 보시면 지금 여기를 이 선을 돌파를 하고 다시 올라왔지만 강하게 돌파를 해왔기 때문에 저는 효소를 보라는 거고, 여기도 올라가는 거죠. 그런 걸 보라는 거예요. 이 선은 네, 기본적으로 저희 스터디방 들어오시면 네, 기본적으로 배우는 거죠. 네. 지금 촬영한 지 벌써 18분이 넘어가고 있는데요.
네, 이렇게 손절선까지 딱 만들어주니까, 자, 이제 선이 바뀌었죠. 롱으로 바뀌었죠. 롱으로. 네, 요거에서 바뀌고 이제 흘러가고 있습니다. 근데 밑으로 떨어지고 있죠. 자, 손절선에서 다시 숏으로 바뀌었다가 다시 롱으로 바뀌었다가 이런 식으로 어쩔 수 없는 이런 페이크가 있습니다. 네, 저는 노이즈라고 부르고요. 이 완벽할 수가 없습니다, 지표가. 그래서 항상 모든 신호에 다 들어가면 안 되고 여러 개 지표를 활용해서 네, 좋은 타이밍에 정확한 타점에 들어가셔야 됩니다. 지금 여기도 첫 번째 익자를 터치했고요. 네, 여기서 먹고 나왔으면 네, 뭐 지금 걱정이 없겠죠. 이렇게 해가지고 네, 전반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네, 네, 보기에 참 괜찮은 지표입니다. 네, 일단 여기까지 맞죠 보고요. 네. 자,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서 이 지표의 점수는 네, 생각보다 좋습니다. 95점. 이거는 제가 최적화 세팅값이 들어가고 그걸 기준으로 했을 때 저는 95점을 드리겠습니다. 네, 라인님 잘 찾으셨고요. 일단 기본값으로는 네, 너무 무리수가 있는 지표고, 네, 최적화 네, 되어야 좋은 지표인 것 같습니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이 스터디방 좀 안내해 드릴게요. 네, 스터디방. 네, 무료 입장 가능하시고요. 네, 우리 매니저님한테 텔레그램으로 DM 주시면 됩니다. 여기 적혀있는 것들 꼭 한번 읽어보시고요. 네, 영상 정지해서 읽어보시고, 네, 매니저님한테 연락 주셔서 다 같이 스터디방 들어와서 열심히 즐겁게 공부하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한번 띄워놨죠? 네, 지금 벌써 두 번째 선까지 넘어갔네요. 네, 수익률이 높네요. 네, 요게가 86,800달러라고 저도 네, 86,835. 네, 요 선까지 올라갔으면 87,350. 네, 500달러 정도? 네, 그 정도면 레버리지가 높았으면 엄청나게 수익이 났겠죠. 네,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네, 스터디방 네, 많이 놀러오세요. 물론 공부 안 하실 분들은 절대 오지 마시고요. 공부하셔야 합니다. 공부 안 하시는 분들은 네, 제가 내쫓아 버립니다. 명심해 주시고요. 즐겁게 다 같이 웃으면서 재밌는 공부합시다. 그러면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